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에 하나님 은혜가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됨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이 아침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이 하루도 온종일 주의 사랑 찬양하며 노래하며 감사하며 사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우리의 입술로 날마다 고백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이 사랑의 고백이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는 삶의 이유가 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게 하시고 이 아침 간구와 기도의 제목들 이 모든 것들 위해 하나님의 더하시는 은혜가 누려지는 복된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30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30장 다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clears throat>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절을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 유다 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히스기야 왕의 통치에 대한 행적들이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히스기야 왕 때 이스라엘이 지켜야 되었던 대표적인 절기 중에 하나인 이 유월절이 지켜졌던 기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유월절이 지켜졌던 것이 히스기야 왕의 행적이고 또 중요한 개혁의 하나였다고 소개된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그동안 절기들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5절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가 사람을 보내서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들을 보내면서 유월절을 지키라라는 명령을 전달합니다. 이 시기는 아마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시기로 보여집니다. 히스기야 왕의 초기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다 멸망을 당하고 흩어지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실 유다만 남고 북쪽 사마리아 지역에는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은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들이 일부 아마 머물며 존재하며 또 그 땅에는 이제 앗수르에서 이주해 온, 이주 정책에 의해서 이주해 온 그러한 이방인들이 함께 머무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시기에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유월절을 지키라라는 소식이 백성들 구석구석에 전해집니다. 5절 말씀에 보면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명령 구절들을 쓰는데요. 브엘세바는 유다의 맨 남쪽 끝에 있는 성읍을 가리키고요. 단은 맨 북쪽, 이스라엘 전체의 제일 북쪽에 있는 성읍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보통 성경이 이스라엘 전역을 가리킬 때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걸로 볼 때 유다, 남유다에만 전달된 명령 소식이 아니라 전 가나안 지역에 이스라엘 전역에 이 명령이 전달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을 조금 조정합니다. 원래 첫째 달 14일 날 지켜지던 절기가 전체적인 준비와 또 구석구석 백성들에게 소식이 전해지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둘째 달 14일 날 지켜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랫동안 지키지지 못하였던 그것 때문에 전역에 다시금 명령을 내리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6절부터 9절은 그 명령이 구석구석 전달되는 그 내용들을 알려주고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는 이 명령으로 다시금 알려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명령이 유월절의 절기를 지키라라는 명령과 동일시되고 연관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6절에도 8절에도 9절에도 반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되는 것은 이 유월절의 절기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절기입니다. 유월절을 지킨다, 유월절의 절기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구원하신 그 사실에 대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 이 유월절의 절기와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그 절기를 지킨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과 연결이 되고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시느냐면 하나님께서 돌아오실 것이라 명령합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북이스라엘을 향해서는 사로잡혀간 형제들과 자녀들이 구원을 얻고 돌아오게 되는 그 역사 은혜까지도 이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약속하십니다. 10절에서 12절 말씀에는 반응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북이스라엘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은 조롱하며 비웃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켜라 뭐 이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렇게 명하니까 이제 망해버린 이스라엘 사람들 무슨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나라도 다 망해버렸고 이제는 다 소망이 없는데 무슨 여호와고 무슨 절기고 무슨 돌아오라는 이야기냐, 조롱하며 비웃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나오는 자들이 있는데 아셀과 므낫세 스불론 사람들 중에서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11절 말씀 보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말합니다. 그리고 12절 유다 지파의 사람들, 유다 백성들, 남유다의 사람들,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하나님의 이 왕의 명령대로 준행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같은 상황을 겪어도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거절하는 자들, 은혜를 떠나는 자들이 있고요. 똑같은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의 상황이 있어도 오히려 그 상황 때문에 은혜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상황을 핑계할 수 없는 것이, 내가 상황이 이래서, 내가 문제가 이래서, 내 삶이 이래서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로 핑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상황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그 상황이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은혜의 이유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동일하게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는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고 여호와 앞을 회복하고 이 구원의 절기를 다시금 회복하게 하는 이유가 되었던 많은 사람들의 이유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상황의 평안과 상황의 어려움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하나님 여호와 앞을 회복하는 복된 이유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3절에서 22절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들이 쭉 이어집니다. 기존의 제단과 향단들을 제거합니다. 더럽혀지고 허물어지고 망가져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새롭게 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모세 율법을 따라 이 모든 그 절기들을 지켰더라 말씀합니다. 이 절기를 지키는 과정에 어려움들도 나타납니다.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성결하게 해야 할 이 모든 것이 절기가 무너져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르고 또 알지 못하고 이래서 그냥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이들을 성결하게 하는 의식들을 치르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 앞에 이 히스기야가 중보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들 하나님 앞에 나온 이 정성, 이 회복의 모습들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기도하고요. 이들의 허물과 성결하게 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용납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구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치셨더라 말씀합니다. 왜 중보의 기도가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이 중보의 기도들이 필요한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허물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아픔이 있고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히스기야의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그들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구하고 그 앞에 서기만 하는 것만 해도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그들 가운데 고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연약한 자들에게 은혜가 나타나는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23절부터 24절 절기 기간을 연장했다 그럽니다. 7일을 더하기로 결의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큰 절기들, 즐거움과 기쁨의 절기들을 지켰다 말씀합니다. 오늘 절기들을 보면 큰 즐거움이 있었다는 말씀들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즐거움과 기쁨이 임한 그 모습들이 나타나고요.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하나 되는 역사들을 봅니다. 유다 온 회중, 오늘 본문에 보면 26절 이후에 보면 유다 온 회중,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이스라엘에서 온 회중들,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 이 모든 종류의 사람들을 쭉 나열하면서 이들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 앞에 즐거움이 되고 기쁨을 누렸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은혜는 우리 안에서 근원적인 즐거움을 갖게 합니다. 즐거움은 우리의 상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성경은 우리의 영에서부터 나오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에서, 우리의 인격 속에서 일어나는 참된 기쁨, 참된 즐거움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때, 은혜가 회복될 때 진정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합니다. 이 모든 나열되어 있는 이 사람들은 상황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고 모든 지금 처해 있는 배경도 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문화도 다른 사람들이 함께 섞여 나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가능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이 유월절의 절기를 회복하는 이스라엘 가운데 임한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는 이 즐거움이, 은혜의 즐거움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위로로 경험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가 임해질 때 상황과 모든 문제를 뛰어넘어 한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 이 하나됨이, 이 은혜의 힘이, 이 은혜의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고 회복되는 주의 은혜들, 주의 사랑을 회복하는 복된 날 우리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고 은혜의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안에 이 은혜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은혜를 거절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오는 하나님 앞에서의 은혜의 이유가 되는 모든 상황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은우 아기 기도 부탁을 드렸는데요. 상황은 증상은 많이 좀 호전이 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주말까지 계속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상태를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계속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나라와 민족 위에서 우리 메르스 모든 것들 진정되고 치료되도록, 그리고 가뭄이 해결되고 하나님 주시는 단비로 윤택해지도록 이 나라와 민족과 지역을 위해서 계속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도 우리를 주님 앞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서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심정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의 즐거움, 은혜의 기쁨이 이 아침도 회복되는 귀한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향한 구원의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게 하시고 유월절에 절기가 회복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그 모든 삶들 하나님 히스기야 시대처럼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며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간구하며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주의 성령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는 귀한 아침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은혜가 정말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의 즐거움들을 주는 아버지 귀한 역사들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가 온 영을 하나로 하나 되게 하셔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함께 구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고 주의 은혜를 회복하는 복된 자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 기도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긍휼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나타나는 귀한 기도의 자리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